24일 오전 북한 주민 4명이 소형 목선을 타고 귀순했습니다. 이들은 동해 북방 한계선을 넘어 속초 앞바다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네, 정부 합동조사팀은 이들을 상대로 귀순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성식 기자입니다.
50톤급 해경 경비함 뒤로 작은 목선이 이끌려 따라옵니다. 북한 주민 4명이 타고 동해 북방한계선을 넘어 속초 앞바다까지 내려왔던 어선입니다. 북한 소형 선박이 처음 발견된 건 24일 오전 7시 10분쯤. 속초항 동쪽 약 11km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우리 어선이 발견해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처음에는 좀 또 긴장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얘기를 했죠. 지금 배도 찍고 나 안 가니까나 여기 있을 거니까나 해경이 올 때까지 여기 있을 테니까나. 그러니까 이제 그저서도 안심을 하는지 구두를 신고 있고 <laughs> 뭐 운동화도 깨끗하고 그러니까는 아, 이거 작업하는 스타일은 아니구나 하는 걸 느꼈죠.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 순찰정은 북한 주민 4명이 타고 있는 것을 확인한 뒤 정부 합동조사팀에 인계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목선은 크기가 5에서 6m 정도이고 경운기 엔진을 달고 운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주민 4명이 타고 귀순한 소형 목선은 24일 오후 2시쯤 해경 경비함에 의해 이곳 동해안 한 해군기지로 옮겨졌습니다. 정부 당국은 북한 주민들이 비무장 상태로 귀순 의사를 밝혔는데 남성 1명과 여성 3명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 당국은 이와 관련해 24일 새벽부터 동해 NLL 인근 해상에서 특이 징후가 있어 작전 조치를 취했고 레이더와 열영상 탐지 장비 등으로 추적해 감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귀순 추정 소형 목선에 대해 해안감시 장비로 해상에서 포착하여 추적하였습니다. 우리 해경과 공조하여 속초 동방 해상에서 신병을 확보하였습니다.
하지만 북한 선박이 동해 북방한계선에서부터 속초항 인근까지 50km 이상을 아무런 제지 없이 운항했다는 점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여기에 조업 중인 어선이 이를 발견해 신고하고 직접 접촉할 때까지 군 당국이 이를 찾지 못했다는 점도 논란이 예상됩니다. 군 당국은 북한 주민들의 귀순 경위 등에 대해 합동 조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최성식입니다.